Good Seed. 우리 Good Seed 친구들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큐티 Train을 타고 성경 속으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우리 Good Seed 친구들 모두 잘 지냈나요? 오늘도 변함없이 전도사님과 같이 큐티 Train에 타요. 오늘의 말씀, 특별한 지혜를 주셨어요. 역대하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너는 나에게 바른 것을 구했다. 내가 너를 이 백성의 왕으로 뽑았는데 너는 부와 명예를 구하지 않았고 원수들의 죽음도 구하지 않았다. 오래 사는 것도 구하지 않았고 오직 내 백성을 인도할 지혜와 지식만을 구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지혜와 지식을 줄 뿐만 아니라 어떤 왕도 누리지 못할 부와 명예를 주겠다. 전에도 후에도 너와 같은 이가 없을 것이다.
내일은 동동이 생일이에요. 동동이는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요. 아빠가 동동이에게 뭐 갖고 싶니? 하고 물어보셨거든요. 동동이는 고민에 빠졌어요. 갖고 싶은 게 정말 많았거든요. 게임기, 축구공, 레고, 아이스크림. 우와, 정말 행복한 고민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뭐라고 대답하고 싶어요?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오늘 하나님이 이렇게 물어보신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뭐라고 대답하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다윗은 이어 아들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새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천막으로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지요. 솔로몬아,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말해보거라. 솔로몬은 어떤 선물을 받고 싶다고 했을까요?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 살 수 있는 돈을 달라고 했을까요? 누구와 싸워도 이길 수 있는 큰 힘을 달라고 했을까요? 솔로몬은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 주님은 제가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게 해주셨어요. 이 나라 사람들은 모래처럼 무척이나 많아요. 주님의 백성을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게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누구도 이 많은 사람들을 다스릴 수 없어요. 솔로몬의 대답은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었어요. 솔로몬은 자신을 위해 수많은 금은 보화를 달라고 하지 않았고 사람들에게 존경받게 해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또 오래 살고 싶다고 한 것도 아니었으니까요. 하나님은 솔로몬이 품은 마음을 칭찬하셨어요. 그리고 이 백성을 잘 이끌 수 있는 지혜를 주겠다고 하셨어요. 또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금은 보화도 이름이 많은 사람들에게 유명해지는 것도 주겠다고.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는 너무너무나도 뛰어난 것이어서 어떤 왕도 누리지 못한 지혜를 주겠다고 하셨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처럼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지혜의 시작이 바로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에게서 모든 지혜로운 생각이 나오는 거예요.
지혜는 언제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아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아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내 기분에 좋은 것을 생각하기보다 하나님과 다른 사람에게 좋은 것을 생각하게 되어요. 지혜는 가장 좋은 것을 생각할 줄 알고 어려운 일들도 잘 풀어갈 수 있는 힘이에요. 또 사람들의 마음을 잘 헤아리는 것도 지혜랍니다. 하나님은 지혜를 구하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을 아주 좋아하세요. 당장 내가 바라는 것, 갖고 싶은 것을 생각하기 쉽지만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을 품어보세요. 거기서부터 지혜로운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솔로몬은 하나님께 받은 지혜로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집인 성전을 지을 수 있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바라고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친구들 꼭 기억해요. 지혜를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세요. 전도사님과 같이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주님의 마음에 쏙 드는 지혜의 왕이 되고 싶어요. 제게 맡겨주신 일을 잘 해내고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복을 나눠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같이 큐티 Train 여행 잘 했나요? 그러면 다음 주 금요일에 또 만나요.
Good Seed.